네, 토마토 전략실입니다. 정희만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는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나 또 스페인의 구제금융 신청 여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좀 모아지겠지요.
네. 네.
키워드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움직일 수 있는 체크포인트 세 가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확인하고 싶은 경제 지표. 둘, 삼 분기 실적 주목. 셋, 천구백오십에서 이천오십 포인트 박스권. 이렇게 세 가지 체크포인트 중에서 먼저 첫 번째 확인하고 싶은 경제 지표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네, 뭐 유럽과 중국 쪽에서의 경제 지표는 썩 뭐 만족스럽지는 않았는데 미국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예상 밖으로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
네. 예.
예.
일단 뭐 상당히 시장에서 서프라이즈한 어떤 지표 발표였기 때문에 시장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어떤 해외 이슈는 두 가지 쪽에 초점을 맞춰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스페인의 어떤 구제금융 이슈라든지 그리고 미국의 경제지표 쪽에 초점을 맞춰주고 있는데요. 스페인 어떤 구제금융 이슈는 다소 불안감이 해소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지난 이십칠일 날 스페인이 사백억 유로의 절감 예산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하고 그리고 스트레스 결과도 상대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발표가 나왔다는 부분이죠. 시장에서는 금융권에 대한 어떤 자본 확충 필요한 금액이 한 천억, 천억 유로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했었는데 발표에 따르면 오백구십삼억에 그쳤기 때문에 일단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이런 부분은 이제 스페인이 전면적인 구제금융을 받기 위한 어떤 사전적인 조치로, 어, 예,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페인 이슈에 대한 어떤 불안감은 점진적으로 좀 해소가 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정치권에서는 좀 얘기가 좀 틀려지고 있어요. 시장의 기대는 이미 이제, 어, 시기의 조율의 문제지 언제 할지는, 어, 시기의 조율 쪽으로 좀 판단하고 있고, 다만 정치권에서는, 어, 십이, 시월 이십일일 날 갈라시아 지방정부 선거 이후에 오히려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인데, 어찌됐든 이 스페인 구제금융 신청 여부가 빨리 나와준다면 시장엔 단기적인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죠. 어느 정도 지금 delay가 된다 하더라도 이미 시장에서는 시기의 문제지 할 거다라는 어떤 문제, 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이 스페인 이슈에 대한 영향은 점진적으로 좀 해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 다만 이런 구-, 전면적인 구제금융 신청이 이번 주에 만약에 보-, 나온다라면 시장은 호재 쪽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그 제조, 월요일날 각국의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일단 미국이 발표할까, 발표하기 전까지는 시장은 다소 겨-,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감이 커지는 게 아닌가라고 좀 우려감이 컸었는데요.
어, 호주의 에이아이지 제조업 운용지수도 사십오 점 삼에서 사십사 점 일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일본, 일본의 단칸 제조업 지수도 전달에 마이너스 일보다 위축된 마이너스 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중국의 피엠아이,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도 사십구 점 팔을 기록하면서 오십을 하회하는 모습이 좀 보였다는 부분이죠. 결국 글로벌 경기 지표의 어떤 둔화 이런 부분이 시장의 우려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았었는데 전일 발표됐던 미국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이런 부분을 좀 희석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일단 유로존의 제조업 어떤 이 지표도 상당히 최악의 상황이 좀 유지되고 있는데 미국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어 지금 그 잠정치인, 그러니까 예상치인 사십육보다는 좀 상회한 그런 모습을 좀 보였다라는 부분이죠. 결국 그 지금 현재 오십을 넘어가면서 결국 미국의 경기 확장이 되는 게 아니냐라는 좀 기대감 형성이 되고 있는데 일단 현재 확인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좀 더 기간을 좀 봐야 되는데 일단 미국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오십이 점 삼을 기록을 하면서 결국 아, 오십 퍼센트, 오십, 오십을 좀 넘어 나가면서 오히려 이제 경기의 어떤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또한 향후 경기 흐름을 좀 예고, 그러니까 예고할 수 있는 신규 주문 지수가 대폭적으로 상회했다라는 부분이죠. 팔월에 사십칠 점 일에서 그 구월에 오십이 점 삼으로 오월 이후에 어떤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향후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어찌됐든 지금 단발성이냐 아니냐야 뭐 이런 부분에 의견이 분분하지만 이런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됨으로써 어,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감이 희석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좀 단기적인 호재로 좀 판단이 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경제 지표가 이제 주말에 사-, 금요일 날 어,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되는데요. 어, 수요일 날 에이디피 민간 고용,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되고요. 목요일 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금요일 날 금융보고서가 발표가 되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한 관점입니다. 버냉키 의장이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어, 어떤 미국의 실업률 추이를 보면서, 어, 변화의 흐름을 보이지 않는다라면 어떤 특단의 조치를 좀 내놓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시장은 어느 정도 이번에 이 실업률에 좀 촉각을 하고 좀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실업률이 현재 그 좀 팔, 팔 점 이 퍼센트로 좀 악화될 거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예상보다 악화된다라면 오히려 시장은 특단의 대책을 좀 기대하는 어떤 요소가 좀 작용할 거로 보여지고 있고요. 또한 개선이 된다라면 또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에 미국 실업률 발표는 시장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결국 이 최근에 발표될 수 있는 경제 지표들은 시장의 기대감을 좀 크게 만들고 있는 어떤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어쨌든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좀 긍정적인 것 같고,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를 좀 낮춰주고 있다는 측면에서 계속적으로 증시에 대해서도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좀 기대감 좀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예. 예.
자, 두 번째 체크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 주목. 이번 주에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가 오일날 예정이 돼 있죠. 사실상 기업 실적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컨센서스가 많이 하향 조정되고 있는데 어떻게 좀 시장에 좀 활력소가 될 수 있을까요?
예, 일단 지금은 삼 분기 경기도 안 좋았고 기업 실적이 안 좋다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실적이 발표할 때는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부정적인 영향은 제한적으로 좀 판단이 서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삼성전자가 오일날 잠정 실적을 발표하는데요. 이 부분에 따라, 어, 어느 정도 시장의 방향성이 결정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그 삼 분기 매출액이 지금 시장에서는 오십 조에서 오십삼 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칠조 삼천억에서 칠조 팔천억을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치에 부합하는 실적을 발표한다라면 어, 시장은 하방 경직성을 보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또한 예, 현재 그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관련 쪽에서 영업이익이 오조 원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이죠. 물론 이제 디스플레이라든지 반도체 부분은 다소 부진할 가능성이 높지만 스마트폰 부분이 삼성전자의 실적을 견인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결국 그 시장의 어떤 이 잠정 실적 발표한 후에 시장은 방향성을 모색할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삼 분기 실적을 봤을 때, 어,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그 분기별 순이익 추이를 잠시 보시게 되면요. 이 분기 저점으로 해서 지금 순이익 추이가 지금 전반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 본다라면 삼 분, 이 분기 실적 저점으로 해서 전반적으로 실적이 증가하기, 증가할 거로 전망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업종별 이피에스 증가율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그 이피에스 증가율 측면에서 통신 서비스가 어, 지난해 어떤 이피에스가 마이너스 감, 감소를 했지만 올해 증가율이 좀 다소 높다라고 좀 판단이 서고 있고요. 화학 그리고 에너지 쪽에서도 어, 이피에스 증가율이 높다라는 점이죠. 결국 향후에 올해 이피에스 성장률이 어, 전반적으로 지금 화학이라든지 통신, 에너지 쪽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다만 여기서 보신다라면 이피에스 성장률이 증가율이 금융 쪽, 은행 쪽은 다소 마이너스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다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은 향후 뭐 은행이라든지 증권 쪽에 다소 부담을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인데, 가장 핵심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이피에스 증가율 쪽에서 통신하고 화학 쪽입니다. 화학 쪽 지금 최근에 주가가 부진했는데 오히려 이 분기 실적으로 점진적으로 좀 회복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일단 실적의 어떤 모멘텀도 중요하지만 이제 시월 달에는 배당 쪽에도 좀 관심을 가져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보통 그 고배당주들은 시월에서 십일월 달에 주가 상승률이 상당히 높았다라는 점이죠. 그렇다면 최근에 오 년 동안 배당을 많이 했던 기업들을 집중적으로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그중에 대표적으로 본다라면 에스케이텔레콤, 뭐 케이티, 그리고 뭐 한전 케이피에스, 한국쉘석유, 에스오일 등 한번 이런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군들 한번 지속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어떤 실적 발표는 결과적으로 시장의 어떤 중립적인 역량으로 좀 판단이 서고 있고요. 삼성전자의 어떤 실적 발표가 중요한 시장 방향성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실적 발표의 포문을 열 삼성전자 컨센서스가 칠조 오천억 내외로 이제 형성이 되고 있는데 영업이익 칠조 원 시대에 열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체크 포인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에서 이천오십 포인트 박스권. 시장은 계속해서 박스권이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계속적으로 얘기를 해드렸지만 이제 지수 자체를 천구백오십에서 이천오십 포인트에 설정을 하고 접근하자라는 부분이죠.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천구백오십은 하단 쪽으로 설정을 하시고요. 이천오십 포인트는, 어, 상단 쪽에, 음, 초점을 맞추시면서 접근하시면, 어, 최근에 어떤 이 바-, 좁은 흐름은 좀 좁은 흐름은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어떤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다만 이 현재 그 갭 메우기 과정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서 천구백오십 선까지 밀리지 않을까라고 봤었는데 천구백칠십 포인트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연기금이 매수를 하면서 하방 연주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이 사소, 다소 이제 시장에서는 좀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다만 이천 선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천 선이 넘어가면 투신권의 매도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부분이죠. 결국 당분간 이천 선 중심의 흐름이 지속적으로 좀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오늘은 상승 출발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결국 내일이 휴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 출발한다 하더라도 단기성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연휴를 좀 지난 후에 결정하자는 또 투자 심리가 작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소, 그러니까 기조적인 상승보다는 단기적인 어떤 매물 공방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고, 다만 이십일 선을 회복했다는 측면에서는 투자 심리의 회복 측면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분간 이천 선, 그러니까 이천오십 선의 어떤 고점을 잡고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투자 심리 많이 개선이 되고 있지만 여전히 또 내일 또 휴일을 앞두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크게 또 이쪽으로 기대하기는 또 어려울 것 같네요. 롱숏 전략을 보죠. 어떤 기준으로 세워볼까요?
예, 뭐 기존의 어떤 변화는 없습니다. 유-, 유동성 확대에 따른 초점을 맞추자라고 계속적으로 얘기해드렸고요. 매수 쪽은 증권 화학 쪽, 아까 잠시 얘기해드렸지만 금융 쪽이 실적이 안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증권주는, 어, 더 이상 실적 악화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유동성 랠리가 형성이 된다라면 증권주 또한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정시마다 증권 화학 쪽 지속적으로 매수 쪽으로 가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차익 쪽은 이천오십 이상이 된다라면 비중 축소 전략, 뭐 굳이 현재 시점에서 차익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 그러면 여전히 유동성 확대 수혜주들을 보자라는 그 말씀이신데 어떤 종목에 좀 관심 오늘 가져볼까요?
예. 이번에는 좀 유동성 확대 쪽은 지난주에 삼성증권을 지속적으로 얘기를 해드렸고요. 오늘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종목은 배당 관련주입니다. 한전 케이피에스인데요. 어, 일단 한전 케이피에스는 이제 그 적어도 그 현재 배당 수익률이 한 삼 퍼센트 정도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 추세적인 어떤, 어, 배당 메리트가 증가할 거로 보여지는데, 차트를 보신다라면 지금 이 한전 케이피에스가 사만 육천 원 전후에서 지난해니까 상반기에 저항을 좀 맞았습니다. 그러면서 유월 달에 사만 오천 원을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기조적인 상승 추세가 이어졌었는데, 지금 보시면 최근에 거래량이 뻥 터진 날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결국 이제 한국전력이 가지고 있는 지분 오 퍼센트 블록, 블록딜을 하면서 시장의 어떤 하락이 나왔었는데, 이에 대, 음, 이에 어떤 이 블록 물량이 나온 후에 재차 상승 쪽으로 가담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죠. 결국 기관 쪽에서 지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면서, 어, 블록, 블록딜 물량을 다 받아갔다는 점 딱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다만 올해 그 십 퍼센트 정도 블록, 그러니까 물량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시장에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전략적으로 한전 케이피에스를 뭐 다 들어가기보다는 분할로 좀 들어가시는 전략이 좀 필요할 거로 보여지는데요. 어, 배당 메리트의 어떤 증가 때문에 전반적으로 일 차 부분을 좀 오만 원 선에서 좀 진입하시고 향후에 블록, 블록 세일, 그러니까 블록 세일 물량이 나온다라면 그때 추가적인 매수를 하셔도 늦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높게 잡을 필요는 없죠. 목표가는 왜 그러냐면 배당 쪽에 초점을 맞춘 전략이기 때문에 현재 오만 원에 진입해서 목표가 육만 원이 된다라면 배당을 받지 말고 오히려 시세 차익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사만 칠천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한전 케이피에스 오늘의 관심주로 제시가 됐습니다. 정희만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